아침부터 엄청 부지런하게 노는 저 뒷모습. 진짜 너무 귀여워. 오늘 아침은 요거예요. 오믈렛. 요 책 참고하고 있어요. 야채는 그냥 그때그때 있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버섯이랑 토마토가 있어가지고 초퍼를 써야겠어. 전 오늘 얼음 것도 같이 만들 거라 좀 넉넉하게 만들게요. 계란 하나, 우유. 은채 거 반죽은 준비 완료. 나머지는 그냥 저희 먹을 거에 다 넣을게요. 얼음 거엔 소금, 후추. 팬에다가 기름을 두르고 오믈렛은 좀 약불에 해줘야 맛있어요. 어, 망했다. <laughs> 망했네. 아, 맞아, 은채야. 엄마 지금 오믈렛 망했어. 그냥 귀엽게 봐줘, 은채야. 은채 식사는 완성됐고요. 저희 건 빨리 해야겠어요. 지금 시간이 없어. 대충. 요리하는 동안 잘 놀고 있던 장은채. 구독자들한테 인사들 좀 해라. 안녕하세요, 장은채입니다. 배고프지 않나요? 구독자님한테 인사하세요. 안녕. 기분이 썩 좋지 않아. 지금 배고파. <laughs> 배고프지, 은채야? 좋은 아침이야. 오늘 맘마는 오믈렛이야. 맛있게 잡숴봐. 저도 담았는데 진짜 너무 급하게 해서 개망했다는? 엄마는 케찹. 엄마만 케찹 먹는다고 지금 인상 쓰신겨? 맛있어? 어때, 은채야? 맛 어때, 은채야? 은채 그래도 꽤 잘 먹었어요. 다 먹었어? 응, 물 줄까? 응, 물 줄게요. 물. 그렇지. 그렇지. 남편은 출근했고 제가 이번 주부터 조금 달라졌어요. 제가 12개월, 13개월 초까지 진짜 엄청난 엉꺼미였거든요. 근데 지금 얼마 전부터 막 저렇게 혼자 놀아요. 아, 너무 행복해. 멋지게 와볼 거야? 엄마한테 멋지게? 그렇지. 이거, 아이고. 아, 천천히. 잘할 수 있어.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한 번 더 벌떡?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잘했다, 우리 아가. 은지 비행기 갑니다. 은지 비행기 갑니다. 은지 비행기 갑니다. 은지 갑니다. 안녕, 안녕, 안녕.
뭐 피곤해서 코 잘게. 은채도 코 자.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은채 멋쟁이 구독자님들께 이번에 빌려온 장난감 소개해주세요. 카트 이거 빌려왔어요. 장난감 도서관에서. 요맘때 하면 좋다 그래가지고. 근데 이게 보시면 좀 약간 뭐랄까 견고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걱정을 좀 했는데 이게 은채가 지금 혼자서도 조금 걸어요. 약간 걷는 게 좀 익숙해지면 걸음마 보조기보다 카트가 더 낫다고는 하던데. 은채 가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살림살이 다 넣고 여기다 넣고 여기다 넣고 잘 끌고 가세요. 그렇지. 발. 출발. 짠, 오늘 아침 장보기. 오늘 장보기도 대부분 이유식 재료인데 이번 주에 새로 할 게 병아리콩이랑 톳 해보려고 해가지고 톳 샀고, 이거 아기 파스타 사봤어요. 작은 별 모양 파스타래요. 그래서 이거 사봤고, 올리브오일을 두 가지를 샀는데 하나는 저희가 원래 먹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이고 퓨어 올리브오일을 하나 더 샀는데 퓨어 올리브오일이 조금 더 발연점이 높대요. 저는 아기 요리의 메인을 올리브유로 하고 있는데 퓨어 올리브유를 하나 더 사가지고 금 요리 같은 거 할 때 쓰려고 샀습니다. 낮잠을 잘 자고 일어난 작은 채씨. 요즘에는 작은 채씨 머리핀 해주는 게 아주 난이도가 높아졌습니다. 머리핀을 하면 알아채더라고요. 어? 뭐야? 원래 막 빼는데? 했습니다. <laughs> 허무개 그러냐? 자, 이 시기에 낱말카드 보여주면 좋다고 해가지고 며칠 전부터 보여주는데 8, 9개월부터 보여주는 게 좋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은채가 낱말카드에 별로 관심이 없어가지고 지금 다시 열심히 보여주려고 하는데 너무너무 관심이 없습니다. 이거랑 제가 낱말카드가 두 가지가 있잖아요? 이거는 프레벨에서 사은품으로 주신 건데 그냥 리얼이고 지인이 선물해주신 바바북스 낱말카드 세밀한데 둘 다 관심이 없어요. <gasps> 우와! 은채 좋아하는 바나나다! 포도! 포도! 바나나! 어? 은채 어디 갔지? 까꾸! 은채 어디 갔지? 그래, 머리를 문지르면 옛날에 엄마 어릴 때는 머리에 문지르면 머리에 들어온다는 얘기도 있었어. 슝슝슝슝. 그냥 카메라에 대고 인사나 할래? 안녕하세요, 은채예요. 은채예요. 은채예요.
<laughs> 은채 많이 컸어요, 그쵸? 낱말카드는 그저 치발기일 뿐이라고. 먹기만 해요, 진짜 이 녀석. 아, 토마토. 토마토! 그리고 은채는 지금 13개월 현재도 침을 흘린다. 침을 많이 흘린다, 그것도. 그러니까 은채는 정말 턱받이를 오래오래 쓰는 아기인 것 같습니다. 정말 언제까지 침을 흘릴지. 은채야. 응? 자고 있네? 은채 7시 넘었어. 아니, 이렇게 섬세하게 자고 있었단 말이야? 걷기 시작해서 그런가 엄청 피곤해하네요. 참고로 은채의 기상시간은 원래 7시인데 요즘에 한참 6시 반쯤에 깼었거든요. 근데 걷기 시작하고 나서 다시 7시. 은채야. 응. <laughs> 잘 잤지? 잘 잤지? 응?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웃는 애가 어딨어? 잘 잤어. 기분이 좋아. 기분이 좋아. 안녕. 안녕. <laughs> 야한테도 인사할 거야? 안녕. 잠깐 진짜 어? 은채 어디 갔지? 아, 여기 문 닫고 혼자 놀고 있었어? 은채야, 어떡해? 어떻게 문 닫고 혼자 놀 수 있어, 은채야? 아, 그렇게 했어, 은채가. 거기서 닫았어. 똑똑똑 들어가도 될까요? 까까! 아니야, 엄마 들어가지 마. 알겠어. 까까! 아, 문 닫았어? 알겠어. 엎어주기 지옥에 빠진 아빠. <laughs> 손에는. 아빠 조심해. 진짜 허리 나가. 내가 그러다가 허리가 나간 거야.
알 것 같아.
되게 신나게 내려줘야 다시 안 태워달라고 해. 그거 신나. 아이 재밌어. 아이 그만. 짜잔. 오늘 점심 요거. 원래 어제 만들었어야 되는데 제가 어제 좀 진짜 힘든 날이었거든요. 밥솥으로 할 거거든요. 토마토 콩스튜를. 그래서 간단한 레시피 예상. 양파는 여기다 넣고 볶아주고요. 소고기도 아예 다짐육 샀어요. 다짐육.
요새 맵다. 은채야, 엄마 진짜 정성거리지 않니? 너무너무 정성스럽다.
안 먹으면 내가 먹는다.
너 안 먹으면 진짜 이거 엄마 아빠가 먹을 거야. 진짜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이거는 어제 하룻밤 불린 콩이에요. 마지막 재료는
너 이 녀석 잘 걸렸다.
빨리 조성해. 재료는 이렇게 잘 섞어서 이제 만능찜 기능으로 찜을 해줄 거예요. 만능찜. 아까 그 스튜는 다 완성이 됐고 요거 넣고 끓일 거예요. 이거 베이비 파스타 산 거예요. 이렇게 작아요. 이렇게. 완전 조만함. 아빠랑 은채랑 엄마 소스 구경하러 왔음.
이야, 은채 남겨라 이거.
오. 장난 아니야. 냄새 진짜 미쳤지?
아빠 밥 비워 먹게.
진짜 미쳤지?
은채 남겨줘.
은채야, 아빠가 이렇게 철이 없다. <laughs> 파스타 잘 익어서 담아놨고요.
은채 남겨줘.
여기다가 이제 소스 아까 만든 거 충분히 담아줄게요. 만들어놓고 엄마는 출발. 안녕. 엄마 갔다 올게, 은채야. 갔다 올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청이야, 이거 엄마가 만든 파스타. 파스타 한번 먹어봐요. 응, 먹어봐. 옳지. 옳지. 아, 기분 좋아. 아이, 맞아, 맞아. 어이, 좋다.
아기 엄마 안 보고 싶었어? 나한테 안, 엄마 투지, 엄마 투지.
이끄라.
<laughs> 집에 왔지, 아이고. 다 왔어. 엄마 와서 옷 벗는 거지. 엄마 옷 벗을게. 이것도 벗을까? 뭐 안 되는데. 잘 있었어? 맘마 맛있게 먹었다는 소문은 들었다, 야. 잘 먹었다. 네? 본인의 운명을 모른 채 아빠에게 끌려가는 중. 근데 뭔가 이상하다는 건 감지했어, 지금.
<laughs>
<laughs> 느낌이 이상해.
뭔가 그렇게 유쾌한 경험은 아닐 거라는 걸 알고 있어.
유쾌하진 않아. 미용실 도착해서 잠시 적응 시간 갖는 중. 대기 중인데 은채가 뭔가 불길한 징조를 깨달은 것 같습니다. 갑자기 찡얼거리기 시작했음. 아, 긴장돼. 어떡해?
약간 입영열차 탄 느낌인데. 너 여기 기가 죽어 있어.
<laughs> 이상해.
너 여기 기가 죽어 있어.
뭔가 이상해.
장은채.
잔뜩 긴장. 아, 보고?
아빠가 앉아있어.
아하, 안녕하세요.
야, 그건 어딨어?
내 주머니에. 은채야! 안녕! 은채 안녕! 땅땅땅땅땅 노래야! 땅땅땅땅땅 나랑 놀자! 내 꼬마가 내 꼬마야 내 꼬마야.
탕탕탕탕탕 그래야 탕탕탕.
뭔가 알았어 지금.
알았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뭐 하는지 무서워?
빠른 작전. 은채 집에 도착했고요. 머리 진짜 귀엽고 지금 약간 졸려해가지고 얼른 재우겠습니다. 좀 더 아들이 된 건 사실이야. 발을 흔들자 흔들흔들 흔들 손뼉을 치자 짝짝짝짝짝 두 손을 높이 높이 만세 나비처럼 활활활활.
까꾸! 까꾸! <laughs> 엄마한테 속았다. 까꾸! 속았다 아빠가. <laughs> 이번 아빠가 속았네. 봤다. 봤다. 굳었다. 액터 굳었다. 출동. 출동. 엄마한테 가자. 출동. 가자.
굿모닝입니다. 은채한테 오전 간식을 만들어줄 거예요. 제가 원래 간식 강경 원물 파잖아요. 그냥 원물 먹이는 주의. 근데 오늘은 고구마에다가 콩가루 조금 섞어가지고 뭉쳐줄 거예요. 자, 그다음에 알겠어, 알겠어. 안녕하세요, 작은채입니다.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혼자서 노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고 엄마밖에 모르고 엄마 깜짝지고 엄마 일하는 거 절대 못 보고 엄마 주방일 하는 거 싫어하고 엄마 이유식 만들어도 안 되는 말 안 듣는 13개월 작은채입니다. 오늘 사용할 콩가루는 요거 10g이 꽤 많은 양이구나. 든든하게 접수 됐습니다. 여기다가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우유를 조금만 부어줄게요. 섞어야 되는데 얘가 지금 안 내려가려고 해가지고 그냥 가자. 가서 하자. 맞아. 알겠어. 엄마 지금 여기서 해줄게. 엄마 생각처럼 잘 안 섞여요. 조금만 기다려줘요. 이거 너무 큰가? 자, 먹어봐. 와, 다리. 제가 요즘에 난리가 났어요. 식욕이, 그러니까 입이 텄어요, 얘가. 이유식을 제가 200g을 주거든요. 조금 양을 늘려가지고. 그것도 그냥 다 먹고 2시간 정도 지나면 진짜 애가 난리가 나요, 간식을 달라고. 이제 이거 오마카세네, 오마카세. 볼을 뭉칠 시간도 주지 않습니다. 아기들이 고소한 맛을 좋아한대요. 그래서 콩가루 이런 게 인기인 것 같아요. 응.
더 줘? 여기 있어, 여기. 여기. 따끈. 여기까지만 먹어, 오늘은. 은채가 밥을 다 먹고 너무너무 행복해졌어요, 지금. 혼자서 잘 노는 중. 우후. 그럼 엄마는 커피를 마셔. 오늘의 문센룩은 지금 은채가 고르고 있어요. 은채 뭐 입을지 골라봐. 이거 입읍시다, 이거. 이거에 가디건 입읍시다. 약간 과한가 싶긴 한데 은채 알지? 너한테 과한 건 없어. 겁나 귀여워. 대박이지? 이거 입자. 자, 바지부터 입자. 바지부터 입자. 아, 양말 거기 신는 거지, 그치? 이거 양말, 그치? 발에다 신는 거야? 이거 양말 신고, 옷 입고, 나가봅시다. 그냥 이렇게만 해도 귀엽잖아. 좀 과한가? 야, 이리 오세요, 은채야. 오늘 컨셉은 아가일 걸즈예요. 저도 아가일, 얘도 아가일. 은채가 지금 낮잠이 2번에서 1번으로 진짜 이번에는 줄어들 것 같거든요. 원래 있던 문센 시간이 좀 잘 안 맞아서 오늘은 그 선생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다른 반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 괜찮으면 이 반으로 옮기고 오늘은 낮잠을 한 번만 한번 재워보려고요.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출발합니다. 외투 입다가 삐지셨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일찍 가보는 게 처음이라 너무 떨려요. 엄청 일찍 도착했다, 그치, 은채야? 우와, 아, 기분 좋아.
네, 네, 네,
아이고, 재밌어. 은채가 문센에 갔다 와서 2시간을 잤어요. 낮잠 한 번 변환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아기, 엄마 찾았어? 엄마 찾았어. 옷도 못 갈아입고 잤잖아요. 어, 맞아. 엄마 찾았어, 우리 아기가. 아기야. 우리 엄마 엄마 찾았어. 오는 길에 유모차에서 잠들어서 그냥 바로 내려줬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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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제가 오늘 오코노미야끼를 하려고 준비를 싹 해놨었는데 지금 은채가 지금 2시까지 자느냐고 점심 아직 못 먹어서 머리 끝까지 화가 났어요. 그래서 일단 급하게 어제 만들어놨던 스튜로 리조또를 만들어줬습니다. 얘가 두 번 낮잠을 자기에는 스케줄 안 나오는데 또 한 번 낮잠을 자기에는 아직 점심을 먹고 잘 정도까지는 안 돼가지고 자고 일어나서 먹으려니까 배고파서 그냥 화가 어이구.
뭐 아니야, 엄마 안 건드릴게. 아니야, 진짜 엄마 별 뜻 아니야. 그럼 먹어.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물 줘? 물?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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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응, 맛있어. 양은채, 너 진짜 잘 먹는구나. 다 먹었어요. 완전 싹싹싹. 은채 없어 이제. 진짜 엄마 없어. 은채 또 나갑니다. 또 나가요. 집은 난장판이지만 그냥 놓고 나갈 거지롱. 놀이터 가서 놀 거예요. 나오자마자 난리난 아기 토끼. 놀이터 나오면 엄청 엄청 좋아함. 진짜. 이 승천해버리는 관계. <laughs> 흥미진진해. 아, 좋아 좋아. 재밌어. 아, 재밌어. 저도 사고 싶어. 올라가고 싶어. 올려줘. 알겠어요. 둘, 셋, 으쌰. 하나, 둘, 하나, 둘. 산책 갔다 집에 왔고요. 은채랑 요리하는 중. 맞아, 저녁 뭐 먹을까? 뭐 해 먹을까? 일단 후라이팬 올려, 불에 올려. 일단 불에 올린 다음에 고민하는 것도 방법이야. 당근 있다, 당근. 당근 볶아 먹을까? 응? 어머, 이거는 양배추네? 토끼는 당근 먹는데. 냠냠냠냠냠냠냠냠. 엄마 먹어? 토끼 맘마 줘. 토끼 맘마. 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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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마. 은채는 독서대에다가 책 올려줬고요. 그럼 엄청 오래 봐요. 진짜 좋아해요. 저는 저녁을 해야 됩니다. 은채는 야채를 좀 잘라주려고 하고 소고기는 이렇게 소분해 놓은 게 있거든요. 이거 좀 구워주려고요. 약간 입맛이 고급화돼가지고 냉동에 들어갔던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laughs> 그 자리에서 해주는 것만 좋아하는 상황. 야채를 그때그때 썰어가지고 구워서 줍니다. 그걸 제일 좋아해요. 안아줘? 안아줘. 안아줄게. 으쌰. 응, 맞아? 불에다가 구워서 소고기를 잘라서 주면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이런 걸 먹을 수 있을 만큼 컸다는 게 좀 신기하기도 하고. 잡숴! 잡숴, 잡숴. 진짜 놀랍도록 고기부터 먹어요. 따가라, 고기는. 따가라. 바로 알아.
다 먹었다. 싹 다 먹었다. 이제 입 터졌나봐요. 다 먹고. 없어, 없어. 없다. 하나도 없다. 없다, 없다. 손 씻으러 가야 되는데. 이제 재웁니다. 마지막 루틴. 이 책 읽기. 아기가 하품을 해요. 이제 자자, 은채 안녕. 너 왜 이렇게 신났어? 왜 이렇게 신났어? 가자, 이제 갈 거야, 엄마랑. 예쁘니. 6대 구영. 남편이 드시어 와서 같이 식사합니다. 오늘 남편한테 낮잠 한 번 무용담 얘기했어요. 낮잠 한 번으로 바꾸니까 훨씬 더 잘 잤고 편히 잤고 오래 잤다. 애기가 낮잠을 잘 자니까 오후 시간에 엄청 컨디션이 좋았어.
활발했어. 아니 그리고 자기가 약간 생기가 더 생겼어 지금 보면.
왜냐면 적어졌어.
매달리는 게 적어졌어.
진짜 절반 정도밖에 안 매달렸어.
아, 그래 그동안 힘들었나 보다.
부디 이 일과가 잘 정착이 됐으면 좋겠다.
응.
<clears throat> 이번 주 한 주 열심히 해보려고.
그랬으면 좋겠다.
응.
잘 될 거야.